에헤이 이 자식들. 에헤이. 에헤이, 이, 이거 몸통 박치기 하네 이거. 어? 너 임마, 어? 주인을 몸, 몸통 박치기 하면 어떡해? 어? 무동이 이 자식. <coughs> 에헤이. 꼬동이 새끼야. 어? 새끼야 이 새끼야. 에헤이 에헤이. 아이 자식아. 응.
안녕하세요, 귀족배짱이에요. 요즘 바쁘기도 많이 바빴고 개인적인 사유도 있어서 영상을 업로드 못했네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마음속으로는 영상으로나마 빨리 구독자님들을 뵙고 싶었어요. 오늘은 맛집도 소개시켜드리고 필리핀에서의 제가 생각하는 행복한 삶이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 라는 주제로 떠들어 보려고 해요. 각자 추구하는 행복한 삶이라는 게 다를 수 있으니 영상을 다 보시고 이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일단 맛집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귀족배짱이에요. 어, 영상을 되게 오래간만에 찍는데 어, 오늘은 여기 seafood house Crab and Croc 왔어요. 여기 전에도 제가 한번 왔었는데 가격도 저렴하면서 먹을만 하더라고요. 자, 이거는 seafood platter best menu. 앞에 게가 이렇게 모형이 놓여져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가게답게 깔끔한 내부 시설이 돋보이고 업주가 직원 교육을 잘 시켰는지 모든 직원들이 얼굴에 구김살 하나 없이 다들 친절했어요. 저희는 여덟 명이라 천사백구십구 페소짜리 사 인 세트 두 개를 시켰는데 양도 많고 해산물도 맛있었지만 소스에 밥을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어서 밥 두 공기는 정말 개눈 감추듯 없어지더라고요. 처갓집 식구들이 맛있게 잘 먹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이런 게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행복이 아닐까 싶어요. 한국에 있을 때는 위에서는 누르고 밑에서는 치고 올라오는 상황에 스트레스도 많고 여가 시간을 보낼 여유도 없고 걱정도 많았는데 필리핀에서 근 십 년을 살다 보니 경제적 여유는 한국처럼은 못 누리지만 오히려 행복지수는 지금이 비교가 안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좀 먹다 보니 같이 세트로 딸려 나오는 오븐에 구운 가리비도 나왔네요. 위에 파마산 치즈도 뿌려져 있어서 짭짤하니 맛있었어요. 이런 곳에 오면 저는 해산물에 손댈 필요 없이 와이프와 처제들이 다 손질해서 제 밥 위에 올려주는데 소스와 함께 슥슥 손으로 비벼서 한 입 먹으면 이게 바로 천국이구나 싶더라고요. 사 인 세트 두 개라 밥이 여덟 개가 나왔는데 소스에 비벼 먹는 게 너무 맛있어서 밥 세 개를 추가로 더 시켰어요. 개인적인 바람은 한국처럼 김가루와 야채 조금 넣고 남은 소스에 볶음밥을 해주는 메뉴가 있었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필리핀에서의 맛집은 관광지에 위치하더라도 관광객보다는 필리핀 사람들이 손님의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이곳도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조만간 필리핀 사람들이 많이 몰려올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전날에 구독자님 두 분이 찾아오셔서 저희 집에서 밥 먹고 local street bar 구경 후에 헤어지긴 아쉬워서 직장인 거리에 있는 비디오케 왔어요. 마침 여성 손님 네 명이 온 테이블이 있어서 합석해서 잘 놀았네요. 이렇게 비디오케에서 합석을 하게 되면 너무 시끄러워서 대화가 안 되다 보니 다 같이 노래방을 가서 한 잔 더 하는 게 좋은데 이곳은 이 층에 같이 운영하는 노래방이 있어서 그리로 옮겼어요. 노래방비는 방마다 다른데 작은 방은 시간당 백오십 페소 정도이고 큰 방은 이백팔십 페소 정도 냈던 것 같아요. 한국 노래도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합석해서 가시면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생각하고 실천하는 필리핀에서의 행복한 삶에 대해서도 떠들어봤고 영상이 너무 짧다 보니 구독자님과 비디오케도 같이 가고 놀았던 영상도 좀 추가해봤어요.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필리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영상 소개란에 제 카톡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귀족배짱이었습니다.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